기아는 젊은 피의 힘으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기아의 투타 핵심 자원들의 부상복귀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차례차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씨와의 첫 경기를 보면 기아 타이거즈가 단독 일 위를 내어줄 생각이 없나 봅니다. 기아는 십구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kbo 리그 엔씨와의 홈 첫 경기에서 연장 십 회 접전 끝 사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십육 승 육 패로 단독 선두를 지키며 엔씨를 이 게임의 차이를 벌렸습니다. 기아와 엔씨는 선발 투수전을 벌였습니다. 양현종은 육 이닝 칠 피안타 오 탈 삼진 이 실점하며 패스트볼 최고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체인지업, 슬라이더, 커브를 섞으며 투구를 했습니다. 총 투구수 백다섯 개를 기록했으며 스트라이크를 칠십삼 개나 꽂았습니다. 그러나 승리 요건을 충족한 상태로 전상현과 교체를 했지만 실점으로 인해 개인 통산 백칠십 승을 다음으로 미뤘습니다. 다니엘 카스타노는 칠 이닝 이 피안타 이 탈 삼진 이 사 사 구 삼 실점을 했습니다. kbo 리그 데뷔 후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했고 가장 많은 공인 백팔 구를 던졌습니다. 패스트볼 최고 백사십구 킬로미터를 찍었으며 커터, 체인지업, 투심을 섞었습니다. 이 회에는 두 팀이 점수를 주고받았습니다. 엔씨는 선두타자 권희동이 우중간 안타, 박건우가 좌전 안타를 쳤습니다. 김성욱의 우익수 뜬공으로 일 사 일 삼 루 찬스를 잡으며 김형준이 삼 루수 방면 빗맞은 안타로 인해 엔씨가 선제득점을 올렸습니다. 그러자 기아는 최형우가 카스타노의 초구 슬라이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한 뒤 소크라테스 브리토가 카스타노의 슬라이더를 잡아당겨 우중월 역전 투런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시즌 이 호이며 결정적인 순간에 나온 홈런이었습니다. 그리고 엔씨도 삼 회 초 이 사 후 손아섭이 양현종의 슬라이더를 잡아당겨 우중월 동점 솔로포를 쳤습니다. 엔씨는 육 회 초 일 사 일 이 루 찬스를 김성욱이 삼진, 김형준이 투수 땅볼로 물러나며 놓쳤습니다. 그러자 기아는 육 회 말 일 사 후 김도영의 볼넷과 이 루 도루로 찬스를 잡은 뒤 이우성의 타구에 이 루수 박민우의 포구 실책이 나오며 김도영이 홈을 밟으며 삼 대 이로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엔씨는 칠 회 초에 다시 경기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엔씨의 오영수가 바뀐 투수 전상현의 초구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을 잡아당겨 우월 동점 솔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영수는 올 시즌 기록한 이 안타가 모두 홈런입니다. 이후 양팀의 불펜 투수들이 분전을 하면서 추가 점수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엔씨는 구 회 초 이 사 일 이 루 찬스를 놓쳤습니다. 기아도 구 회 말 선두타자 최형우의 타구를 유격수 김주원이 이 루 뒤에서 잘 잡았습니다. 그러나 송구가 좋지 않아서 최형우는 일 루에서 세이프, 바로 대주자 홍종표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삼진으로 물러났으나 김선빈이 풀카운트 접전 끝 볼넷을 얻어 희망을 살렸습니다. 엔씨는 김영규를 바로 마무리 이용찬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기아도 김호령을 빼고 대타 고종욱을 넣었으나 고종욱이 이용찬을 상대로 삼 루수 병살타로 물러나면서 이닝 종료하며 기아는 시즌 첫 연장전에 돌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 회 초 시작과 함께 승부를 걸어 바로 마무리 정해영을 투입했습니다. 엔씨는 십 회 초에 기회를 잡았습니다. 일 사 후 천재환이 중전 안타를 쳤고 김성욱의 타석에서는 이 루 도루에 성공했습니다. 김성욱은 볼넷, 그러나 김영준의 삼 루수 병살타로 마지막 기회를 날렸습니다. 엔씨의 강력한 공격을 효율적으로 막은 기아는 십 회 말 선두타자에 김태군 대신 한준수를 출전시켰습니다. 육 구까지 가는 접전 끝에 이용찬을 상대로 우전 안타를 쳤습니다. 다음 타선에 나온 최원준은 방망이를 툭 내밀어 행운의 중전 안타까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타자인 박찬호가 무사 일, 이 루 찬스에서 삼 루 방향을 향해 번트를 댔습니다. 일 루에서 상대 실책으로 살았는데 이때 경기 승패의 향방을 가를 플레이나 나왔습니다. 엔씨가 이 루로 향한 최원준의 리드 폭이 컸기 때문에 바로 견제한 사이 삼 루에서 오버런을 한 한준수가 급히 삼 루로 귀루하다 내야의 상황을 보고 다시 홈까지 파고들어 사 대 삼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엔씨의 수비 판단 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한준수는 정말 어떻게 뛰었는지 모르겠다. 베이스러닝은 늘 최선을 다하자는 생각이다. 한 베이스라도 더 가는 게 중요하니까. 조재영 코치님은 투수 성향을 보고 자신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뛰자는 이야기를 많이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수로서 할 일이 많으니 주루는 소홀하기 쉽지만 한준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아 감독인 이범호도 베이스 크기가 커졌으니 달리는 야구, 빠른 야구를 선보이겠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 회 말에서 상황은 집중력의 차이이며 감독의 용병술의 승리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한준수는 이번 시즌에 엄청난 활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오 타수 십사 안타로 사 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기아 타이거즈 투타의 핵심 선수들의 부상 복귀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먼저 기아 사이드암 임기영이 십구 일 엔씨 다이노스와 퓨처스리그 원정 경기를 통해 부상 후 첫 실전을 소화했습니다. 사월 일일 좌측 내복사근 미세 손상으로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된 지 거의 삼 주 만에 퓨처스리그에 등판해 육 회 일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정말 복귀가 임박한 듯 보이는데요. 퓨처스에서 이십일 일 경기에도 출전해 최종적으로 몸 상태를 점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아의 최대 이슈 캡틴 나성범 또한 복귀가 임박했는데요. 기아타이거즈 간판타자 나성범이 드디어 타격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십구 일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프리배팅에 나서며 햄스트링 부상 이후 처음으로 방망이를 잡고 배팅볼 투수가 던져주는 볼을 받아쳤습니다. 가볍게 몸을 풀고 토스 배팅을 몇 차례 치고 타격 케이지에 들어갔는데 이범호 감독과 홍세완 타격 코치 등 코치진이 집결해 타격 훈련을 유심히 지켜보았는데요. 긴장감이 감돌 정도였습니다. 이날 모두 서른네 개의 타구를 날렸는데 이 가운데 열 개의 타구를 담장 너머로 보냈습니다. 큼지막한 중월 홈런도 네 개를 날렸고 우중간 깊숙한 곳으로 날아가는 홈런도 터뜨렸습니다. 야구장 외벽 철책을 직격하는 홈런까지 특유의 장타력을 과시했으며 빗맞은 타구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호쾌한 타격이었습니다. 나성범은 개막을 앞두고 오른쪽 햄스트링 근육 손상으로 이탈했는데 부상 부위가 작년 후반기에 다친 부위였습니다. 사 번 타자로 기용해 강력한 타선을 이끌 것으로 기대를 모았으나 이 년 연속 개막전에서 빠진 것에 대하여 내구성에 문제가 생겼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이 군 재활군에 가지 않고 전담 트레이너가 붙어 챔피언스필드에서 꾸준히 재활훈련을 펼쳐왔습니다. 점검 후 큰 문제가 없다면 본격적인 타격 훈련과 함께 복귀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이며 실전 점검까지 거친다면 예정대로 오월 초에는 일 군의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는 나성범 없이도 팀 타율 일 위에 오르는 등 강력한 타격 응집력을 발휘하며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나성범이 복귀한다면 파괴력은 훨씬 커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본인이 그전에도 하고 싶어 했는데 계속 늦춰왔다. 부상 부위에 통증이 없고 러닝도 시작했고 수비 연습도 했다. 아직 복귀 시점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본인이 언제까지 될 것 같다고 말할 때까지 기다릴 것이다. 이 군에서 많이 안 뛰어도 된다. 일 군에 올라와도 초반은 수비 많이 못 보낸다. 최형우와 반반씩 외야 출전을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즌 아웃된 선수를 제외하고는 나성범과 임기영만 복귀하면 기아 타이거즈의 완전체라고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나성범의 없는 상황에서 엄청나게 커버린 어린 선수들과 시너지 효과를 이룬다면 앞으로 기아의 성장세가 굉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